안녕하세요, PD머풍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증강판 스튜디오 시리즈 쇼크웨이브 되겠습니다. 증강해준 회사는 친숙한 회사인 블랙맘바사에서 해주었고, 전체적인 사이즈 증강 및 LED gimmick 추가, 조형에서 미미한 변화가 제품의 특징인데, 발매하기 전에 좀 더 사실적인 도색과 화려한 웨더링으로 인기를 끌었으나 파손 이슈로 인해서 제품의 대부분이 수정에 들어가 예약 물량의 대부분이 묶여버린 안습적인 상황입니다. 그 정품을 만져본 적이 없어서 자세한 비교는 힘들겠지만 제품 세세하게 보여드리면서 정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비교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박스 아트입니다. 전면부에는 로봇 모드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 후면에는 vehicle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항상 그랬듯 크게 볼만한 부분은 없는 듯합니다. 구성품은 본체와 뽑기운인지 모르겠으나 설명서는 없었고 연질로 되어 있는 튜브와 팔에 무장하는 칼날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등 부분 부스터가 두 개가 뽑혀 있는데 부스터 하나는 나사가 없어서 고정이 안 되어 있는 상황이라 잠시 뽑아두었습니다. 당황스럽지만 그래도 파손 문제는 아니니 넘어가고 급하게 냈는지 QC가 좀 어이없기는 합니다. 사이즈를 사실 잘 모르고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크고 도색도 보랏빛이 강해서 조명 앞에서 빛을 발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 비교 한번 보겠습니다. 블랙애플사 옵티머스 프라임과의 크기 비교이며 덩치가 상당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은 회사 제품인 재즈 제품과는 압도적인 부피 차이를 보여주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운 사이즈입니다. 또 12인치 핫토이 마크7보다 큰 모습입니다. 디테일입니다. 눈이 좀 작게 나온 편이라 생각했는데 LED gimmick이 워낙 편리하게 켜고 끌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 부분입니다. 라이팅도 힘좋게 잘 나오는 편입니다. 정수리에 LED 커버가 노출되어 있는 부분은 좀 아쉽고 목 가동이 굉장히 자유로운 편이라 포징 시 노려보는 듯한 모습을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가슴 부분은 갈비뼈 같은 디자인과 복잡한 기계적인 모습을 잘 표현한 모습이고, 도색도 보랏빛과 은빛을 적절히 잘 사용해서 굉장히 예쁩니다. 등 쪽 부스터도 잘 표현되어 있는데 개별적으로 뽑아내어 LED를 켜줄 수 있는데 버튼이 내부에 숨어있는 부분은 굉장히 아쉽습니다. 헤드처럼 뒤통수에 버튼이 있으면 굳이 분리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인데 좀 아쉬운 부분이고, LED를 켜지 않아도 부품 분할이 되어 있는 부분 덕에 눈요기가 확실합니다. LED 광량도 상당히 밝은 편입니다. LED gimmick 자체가 잘 구현되어 있는 부분에서부터 7에서 9만원 정도라는 가격임에도 가성비 제품이 될 수 있는 좋은 요소인 것 같습니다. 팔에는 기존에 없던 파츠가 붙어 부피감을 좀 더 표현했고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오른쪽 팔은 캐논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제품을 만지다가 LED gimmick이 있는 걸 알게 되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전반적인 디테일도 수준급입니다. 팔이 많이 무거워서 라쳇 관절임에도 처지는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튜브 같은 부분은 각 유닛마다 볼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팔은 근육질적인 팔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추가된 파츠 하나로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 모습입니다. 왼쪽 팔은 칼라를 끼워둘 수 있는데 색감이나 웨더링이 정말 괜찮습니다. 그리고 캐논 팔과는 다르게 맨손으로 되어 있는데 손 하나는 정말 잘 만든 모습입니다. 감탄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손바닥도 가동이 되고 손가락도 다 같게 가동이 됩니다. 뾰족한 부분은 연질 처리되어 있는데 손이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하반신도 근육질적인 표현이 잘 된 것 같고 전체적으로 라쳇 관절이 다 들어갔지만 개체 차이인 듯 약한 부분이 너무 아쉽습니다.
움직여지는 모습이 보이고 라쳇입니다. 여기도 라쳇이긴 한데 너무 약합니다. 좀 처지는 감이 있기는 합니다. 아쉬운 부분이고,
발목은 라쳇 관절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또 발목이 꺾이는 부분도 포징 시 큰 이점을 주고 있습니다. 몰드도 디테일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엉덩이 부분은 그냥 사출인 그대로인 부분이고 캐터필터에는 바퀴가 차라리 없는 게 좋지 않았나 합니다.
오케이. 전반적으로 뽑기 운인지는 모르겠으나 라쳇 관절의 강도가 매우 약한 편이고 나사를 좀 조아줘도 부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튜디오 시리즈는 저가 라인업이고 사실 별로 좋아하는 라인업이 아닙니다. 제가 리뷰하는 트랜스포머 제품들은 주로 MPM 시리즈였고 좀 더 디테일하고 박스엔 변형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을 좋아하는데 이번에 쇼크웨이브를 받고 나서 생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증강 전에도 상당한 재현도나 프로포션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제품 자체가 MPM 라인업에 절대 밀리지 않는다고 봅니다. 포즈를 대충만 잡아도 엄청난 전시 효과를 보여줍니다. 간단히 만져주면 정말 멋있는 포즈가 잘 나오는 제품이라 그런지 가지고 놀기 정말 좋은 제품이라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
변형은 여태껏 줄줄이 리뷰하던 MPM 제품들에 비하면 정말 간단한 편이고 사실 vehicle 모드 자체는 사이버트론 모드라 어거지 변형이라서 설명 없이 영상으로 그냥 가겠습니다.
Vehicle 모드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사이버트론 모드라고 우기는 대충 만든 vehicle 모드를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건 메가트론 제품 조형을 그대로 가져온 터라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영화상에서도 나온 적 없는 부분이라 크게 크게 설명할 부분이 없습니다. 간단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바퀴는 생각보다 잘 굴러가는 모습입니다.
오케이.
Vehicle에서 로봇 모드로 변형하겠습니다. 끼워둔 부분을 전부 풀어헤치는 식으로 변형하는 터라 변형 스텝도 적고 난이도도 상당히 쉬운 편입니다. 3사 제품 변형이 항상 힘들었는데 오히려 이런 면에서는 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복잡한 게 싫고 단순 무식하게 멋있고 큰 제품이 좋다 하시는 분들께는 너무나도 좋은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변형 손맛이 참 중요하다 생각했는데 이 정도 박력이 있으니 그런 것도 필요 없어져 버렸습니다. 덩치도 크고 도색도 너무 잘 나온 제품이라 파손 문제만 피할 수 있다면 안 살 수 없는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트랜스포머 제품 좋아하신다면 이 제품은 안 거르고 무조건 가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